영적 침체의 시간을 지나게 되면 마음은 쉽게 기운을 잃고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소와 다르지 않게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허전함이 계속 움직이며 작은 것에도 감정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종종 스스로를 다그치거나 다시 힘을 내려고 노력하지만 그 마음의 흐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조용하게 일하고 계시는 신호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한순간에 뒤집어 놓기보다는 우리 마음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시며 깊고 부드러운 방식으로 회복의 과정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작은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 시작은 종종 가장 일상적인 순간에 스며들듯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과정은 단순히 힘을 회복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빚어 가시는 은혜의 시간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분별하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회복을 시작하실 때 마음속에서 어떤 변화가 조용히 일어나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은혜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따라갈 수 있도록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익숙한 것들이 더 이상 만족을 주지 않게 하십니다. 익숙한 것들이 만족을 주지 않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래서 마음은 왜 이런 변화가 오는지 스스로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많고 어제까지 편안하던 일들이 오늘은 아무 의미를 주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는 하나님이 내면을 새롭게 이끄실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더 깊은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 오래 붙잡고 있던 것들을 천천히 놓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기쁨을 주던 취미나 관계나 성취들이 갑자기 마음을 채워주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허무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더 깊은 갈망의 자리로 부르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우리의 내면은 자연스럽게 자신이 얼마나 쉽게 주변의 것들에 기대고 있었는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또한 익숙한 만족이 사라지는 시기는 하나님이 마음을 다시 깨우고 계시는 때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은 편안함에 머무르면 스스로 변화를 만들기 어려운데 하나님은 우리가 새로운 자리로 옮겨갈 수 있도록 작은 흔들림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하던 일상이 갑자기 무거워지고 시간이 흘러도 마음이 깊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변화가 오히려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순간이 올 때 사람은 자연스럽게 더 깊은 의미를 찾기 시작하고 내면의 갈망이 다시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빈 공간을 통해 새로운 은혜를 담을 자리를 마련해 가십니다. 그리고 익숙한 것들의 만족이 사라질 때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조용히 지쳐 있었는지 깨달을 때도 많습니다.
평소에는 바쁘게 움직이느라 눈치채지 못했던 피로가 만족이 사라지는 순간에야 선명해지기도 합니다. 이 시점에 하나님은 우리 내면의 진짜 필요를 드러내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단순히 재미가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깊은 회복을 위해 마음의 중심을 점검하고 계신다는 의미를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검은 종종 조용하게 이루어지며 오래된 습관이나 생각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익숙한 기쁨이 사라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 감각을 다시 세우고 계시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래 익숙했던 것들이 만족을 주지 않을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다른 곳을 향하게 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깨달음이 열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틈을 사용하셔서 영적 시야를 넓히시고 깊어지는 감각을 통해 자신을 더 분명하게 느끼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과 다른 갈망이 생기고 기도의 자리가 더 필요하게 느껴지며 작은 말씀 한 구절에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결핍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적 민감성을 회복시키기 시작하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익숙한 만족이 사라지는 순간은 하나님이 새로운 부르심을 준비시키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꿔야 할 때 하나님은 종종 가장 먼저 마음의 만족부터 흔들어 주시고 이전에 기쁘던 것들이 더 이상 마음을 채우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삶의 시선을 재정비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새로운 길을 열어보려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도망치고 싶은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새롭게 이끄실 때를 기다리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마음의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이 조용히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을 품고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걸어가면 마음은 다시 깊어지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자리를 향해 조금씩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말씀 한 구절이 유독 크게 들리도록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영적 침체에 머물러 있을 때는 말씀을 읽어도 마음에 잘 들어오지 않고 귀로 들어오는 문장이 마음에 닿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펴도 집중이 되지 않고 은혜를 받아야 한다는 마음은 있는데 실제로 감동이 일어나지 않는 시간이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할 때 어느 순간 조용하지만 선명한 방식으로 마음을 깨우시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말씀 한 구절이 갑자기 크게 들리는 순간입니다. 이때 마음은 이유 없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문장이 날카롭게 파고들어 오래 붙잡고 있던 생각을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마음의 문을 다시 열어주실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말씀 한 구절이 크게 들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내면 깊은 곳을 향해 다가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평소 같으면 지나쳤을 구절이 유독 크게 들릴 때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멈추고 다시 읽게 되고 그 순간 이전과는 다른 의미가 마음 깊숙이 파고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어떤 말씀이 특별하게 들릴 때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주고 싶으신 메시지를 열어 보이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보게 하시고 놓쳐버렸던 깨달음을 다시 붙들게 하시며 멈춰있던 마음에 새 방향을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 한 구절이 볼 때마다 다르게 다가오는 시간은 하나님이 내면에 막힌 감각을 조금씩 열어 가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한 구절이 크게 들릴 때는 마음이 서서히 다시 살아나는 흐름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사람은 마음이 지쳐 있을 때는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쉽게 다가오지 않는데 하나님이 마음을 일으키기 시작하시면 아주 작은 구절 하나라도 눈에 머물게 되고 그 안에서 위로와 힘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마음에 스며드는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왜 이 말씀이 이렇게 크게 들리는지 스스로 설명하기 어렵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구절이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의미를 담고 있음을 깨닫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섬세한 순간을 통해 다시 기도하고 싶어지는 마음을 주시고 멀어져 있던 영적 감각을 다시 연결시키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말씀을 크게 들리게 하실 때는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변화가 필요할 때 마음이 먼저 반응하는데 이 반응은 자주 말씀 앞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떤 구절이 반복해서 떠오르거나 읽을 때마다 계속 마음을 붙잡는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을 위해 다가오고 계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이전에 흩어져 있던 생각을 다시 모으게 하시고 오래 숨겨졌던 상처를 바라보게 하시며 앞으로 나아갈 길을 향한 작은 불빛을 비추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민감함이 다시 살아나는 경험은 단순한 감정의 움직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영적 시선을 정돈하고 계시는 중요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한 구절이 마음을 강하게 흔드는 시간에는 회복의 문이 열리고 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말씀이 크게 들리는 이유는 그 순간 하나님이 내 마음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며 그분의 의도는 우리를 정죄하는 데 있지 않고 돌이켜 세우는 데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지나면 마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생각이 깊어지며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영적 침체를 완전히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한 구절이 유독 크게 들리는 시간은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다는 증거가 되었고 다시 걸어갈 힘을 준비시키시는 은혜가 담긴 초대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문이 열리는 순간들이 이어지면 사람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천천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기도가 다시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게 하십니다. 영적 침체의 시기에는 기도가 잘 나오지 않고 마음이 굳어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한다는 생각은 머릿속에 분명히 있는데 실제로 기도의 자리에 앉으면 말이 이어지지 않거나 무엇을 말해야 할지조차 떠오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서야 할 때 반드시 기도의 감각을 회복시키는 과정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 과정은 사람의 의지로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에 스며들듯 일으키시는 흐름 속에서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설명하기 어려운 그리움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이것은 하나님이 마음을 깨우고 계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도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하나님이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다시 호흡을 불어넣고 계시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영적으로 메말라 있을 때 모든 것이 무기력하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이 마음을 깨우면 아주 작은 일 앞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싶다는 마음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지나쳤던 사소한 염려가 기도의 제목으로 떠오르고 이전에는 기도할 마음이 없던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사람의 영혼은 천천히 살아나기 시작하고 기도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숨 같은 존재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감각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다시 정리하게 하십니다. 사람은 마음이 흔들릴 때 기도보다 다른 해결책을 먼저 찾기 쉽지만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시점에는 기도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특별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때 마음은 스스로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결국 기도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과 하나님을 떠나 그 어떤 것으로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정죄의 자리가 아니라 다시 회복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부드러운 초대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과정에서 우리를 강제로 끌어당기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싶어지는 마음으로 천천히 이끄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기도가 다시 필요하다는 마음은 하나님이 새로운 시작을 준비시키고 계실 때 나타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변화의 문턱에 서 있을 때 기도의 자리를 자연스럽게 찾게 되고 새로운 결단을 앞두고 있을 때 마음이 더 깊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생각보다 더 자주 떠오르고 기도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현상이 생길 때는 하나님이 새로운 방향을 보여주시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는 작은 기도라도 하나님이 더 깊이 들여다보시고 그 마음을 통해 우리를 더 가까운 자리로 이끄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다시 돌아오는 순간은 단순한 감정의 움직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영적 상태를 다시 세우고 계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의 감각을 되살리면서 영혼을 다시 민감하게 하십니다. 영적 침체의 시기에는 마음이 둔해지고 감정이 무뎌지지만 기도가 시작되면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생각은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사람은 기도가 단순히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길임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복의 길 위에서 하나님은 더 깊은 깨달음을 주시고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싶어지는 마음은 영적 회복을 향한 중요한 첫걸음이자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신 분명한 증거가 됩니다. 이러한 흐름을 붙들고 걸어갈 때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길은 더욱 분명해지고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삶의 흔들림을 통해 영적 상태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사람은 평안할 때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깊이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일상이 무난하게 흘러가고 특별한 문제 없이 지낼 때는 스스로 괜찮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그러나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과정에서는 삶이 갑자기 흔들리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작은 걱정이 마음을 파고들거나 별일 아닌 일에도 감정이 크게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이 흔들림이 불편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 시간을 사용하여 우리의 영혼을 다시 깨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당연하게 여기던 일들에 대해서도 다시 질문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마음을 지치게 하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이 흔들림 속에서 우리가 잊고 지냈던 영적 갈급함을 다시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삶이 흔들릴 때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영혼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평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던 감정들이 깊게 들어오고 마음은 이유 없이 민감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스스로도 놀랄 만큼 작은 일에도 영향을 받고 이전에는 전혀 문제로 느끼지 않던 부분들이 마음을 무겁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민감함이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주시면서 무엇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단단해져야 하는지를 자연스럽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감정의 파도가 잦아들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그 안에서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더 깊은 자리로 이끄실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흔들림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흔들림을 통해 우리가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도록 이끄십니다. 사람이 바쁘고 정신없이 살면 마음을 돌볼 여유가 없습니다.
영혼은 지치는데도 몸은 계속 움직이고 생각은 쉴 틈이 없습니다. 그러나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과정에서 찾아오는 흔들림은 우리를 잠시 멈춰 서게 합니다. 그러면 마음은 자신의 상태를 더 정직하게 바라보기 시작하고 무엇이 비어 있는지, 무엇이 다시 채워져야 하는지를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느끼는 갈급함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깊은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종종 삶의 소리를 줄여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멈춰 세워주시며 그 순간을 통해 다시 하나님께 향하도록 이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흔들림을 통해 삶의 균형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영적 침체 시기에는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 외적인 것들에 더 의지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의지처들이 무너지는 경험을 허락하시면서 결국 하나님만이 진짜 기둥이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계획이 어긋나고 사람과의 관계에 작은 갈등이 생기고 마음이 쉽게 흔들리는 순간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경험을 지나며 사람은 스스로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결국 안정감을 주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며 마음을 지켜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깨달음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통로가 된다. 삶이 흔들리는 시기는 말씀을 더 깊이 바라보게 되는 시간이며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시선을 바꾸고 계실 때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흔들림이 찾아올 때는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을 다시 세우고 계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삶의 흔들림을 통해 우리 영혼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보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흔들림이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지만 이 시간을 지나면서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회복하고 다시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회복의 순간들은 결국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흔들리는 마음속에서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며 그 흔들림을 통해 반드시 더 단단한 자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